저도 오늘 나올 때 예, 발 씻고 양말도 빤 거 아니고 그냥 새 거.
발 씻고 왔죠? 네.
한 번도 안 신은 새 거.
오, 아하.
예, 깨끗해요.
어, 네네네. 아, 코에다 갖다 대봐요.
아, 오늘 신발도 새 신발 신고 왔어요.
<laughs>
그러니까 뭐 이렇게 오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. 응.
어, 이거 알코올 냄새 심하다.
잠깐만요.
응.
제가 다리를 뻗어야 돼서 죄송합니다.
네.
한 번만 지나갈게요.
네. 어, 저 위치 괜찮아요? 이 정도면?
뭐가 괜찮아요?
위치 내려가요.
아, 이렇게요?
네.
괜찮을 것 같아요.
괜찮아요.
안 해봐갖고. 이거 좀 대줘야 되는구나. 밀리는구나.
예뻐요.
뒤꿈치가 안 되나? 아, 여기서 받쳐주는 게 없구나. 아, 뭔 얘기를 해야. 뭘 어떻게 해야 된.
어, 솔직하게 얘기해요?
예.
<laughs> 어, 솔직히 안 시원해요. 안 시원해요.
하지 마요. <laughs>
아니, 여기 좀 조금 여기 여기 안쪽으로 해서 잘 잡아봐요.
예. 그러니까 얘기를 해줘야지.
발가락으로. 응.
알았어요.
이게 오일로 좀 미끄러듯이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
네.
그쵸? 건식으로 하니까 어, 거기는 시원해요.
그쵸.
시원?
근데 여자 발로 남자 어깨를 했을 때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움직일 공간이 있는데 <laughs> 여기 끝이에 뭐 어디 가질 못하겠어.
네네. 네. 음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어, 발이 너무 크니까. 어, 맞아, 맞아요, 맞아. 어, 나도 이쪽이 더 시원해.
그래요?
네. 오, 시원하다. 오,
이게 남자분들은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
네.
어, 막 발이 쥐날 것 같고, 예, 허리도 아픈 것 같고.
손에도 힘. 아, 진짜요? 어, 진할 것 같아요? 어, 그래요? 어머.
어, 예. 그래서 남자친구분이나 이제 남자분들이 여자분이 이렇게 해줄 때는 발로 굳이 할 필요가 없는.
음, 음, 음. 네. 음,
이제 힘이 조금 없는 여성분들이 이제 남자 할 때는 이용해도
맞아.
어우, 시원하다. 아, 진짜 오랜만에 받는 거예요, 저.
아, 그래요?
네. 눈이 맑아지는 것 같아요.
어, 저는 관리 받을 때 말 많이 했잖아요.
음. 아, 죄송해요.
<laughs> 아니, 아니. 어. 그, 그 단어도 금지어예요.
아, 진짜요?
예.
아, 이거 시원함인데? 이 시원함인데?
근데, 예, 그거 안 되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예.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나 봐요.
음, 그렇구나. 아, 한 두 시간 정도 이렇게 받고 싶다.
그래서, 아, 주무시나 보다. 아, 포기하셨나 보다. 예. 그냥 주무시게 냅뒀죠.
아우, 아주 배려심이.
근데 다리 한쪽이 지금 다리를 접어놨잖아요.
네.
한쪽이 흔들렸어요.
음, 음.
그래서 그 순간, 어, 이게 잠깐 놓으셨나? 그 생각. 그러더니 갑자기 눈이 맑아지는 거야. 잠깐 좋은 건지.
저는 이게 이렇게 봤잖아요. 너무 시원하면 이렇게 반수면에 빠져요. <laughs>
음, 그죠. 다음에 언제 시간이 좀 넉넉할 때 구십 분 관리 이렇게 한 번씩 찍을까요?
네. 네. 음. 어, 좋죠.
저번에 원장님한테 처음 받았을 때 그때 너무 시원해갖고 그 뒤로는 또 그렇게 못 받았잖아요.
음, 음, 음. 네네. 어, 네네네.
막 컨텐츠 한다고 뻘짓해갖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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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가끔 아, 그렇게 한번 아,
어, 소, 좋았어. 저도 받는 거죠.
그쵸. 똑같이 시간 정해놓고 이제 손님한테 하듯이.
좋았어, 좋았어. 손님, 그 <laughs> 들어오는 거부터 환영합니다.
응.
<laughs> 그거 알죠?
예? 뭐라고요, 근데?
전 오늘 고객님의 관리를 맡은 therapist.
아, 그, 그렇게 해요?
<laughs>
네.
옛날에 일했던 곳이 딱 들어올 때부터 어, 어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그렇게 하면서 시작을 하거든요.
음,
오늘 고객님의 관리를 맡은 therapist 누구입니다.
음.
그러면서 오늘 프로그램 설명하고 그렇게 해서 테스트를 항상 봤어요.
되게 빡센 데 계셨구나.
네.
저도 그런 서비스 부분이나 예의 범절 이거 되게 중요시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.
<laughs>
음,
근데 처음에 이렇게 한번 교육을 받고 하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그쵸.
음, 음.
다 뼈가 되고 살이 되죠, 점점.
음. 어.
고생하셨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다, 다들 이런 마음으로 오는 거죠?
그쵸? 이게
너무 좋아, 관리받는 게. 내 관리를 하지만.
나, 나이를 좀 찼다는 증거 아닐까요?
어, 그런 것 같아요.
어? 부인 안 하시네?
<laughs> 어, 근데 맞거든요.
아, 그래요?
맞는 말이거든요. <laughs> 그러면서 관리를 해 가는 거죠.
네, 오늘 족 경락도 예, 잘 받았고, 예, 어쨌든 잘 촬영했습니다.
음. 음. 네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